벌써 토요일 주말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팔일 토요일 매일 성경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빛을 이 마음에 비추어 주시어 주님의 말씀 빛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이 아침에 깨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이 세 개의 문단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마지막 문단에 어, 눈이 자꾸 끌렸습니다. 삼십이 절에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누가? 이십칠 절에 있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 하니까 얼핏 종교 지도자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은 종교의 지도자를 넘어 모든 정치 권력까지 손에 쥐고 있는 절대 권력자들이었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교회까지 모두 장악하는 최고 권력자들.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해서 자기 할 말을 하지 못한 겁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시비를 겁니다. 성전에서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예수님이 반대로 묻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의 권위는 어디서 왔는지 대답을 해라. 그러면 나도 무슨 권위로 내가 이렇게 일하는지 알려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거냐, 사람으로부터 온 거냐? 하늘로부터 온 거라고 말을 하자니 그럼 왜 믿지 않느냐라는 말에 자기들이 할 말이 없어지고, 그래서 세례 요한이 베푸는 세례는 하늘로부터 온 게 아니라 사람이 자기가 지어낸 세례다. 사람이 주는 세례라 라고 말을 하고 했는데 백성들이 두려운 겁니다. 당시에 모든 백성들이 세례 요한만큼은 참 선지자다. 나름대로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지만 나름대로 분별을 하고 있었어요. 긴가민가 하지만 그러나 저 사람은 가짜 선지자라고 말을 단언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세례 요한만큼은 진짜 선지자다. 이걸 모든 사람이 확고히 믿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 사람들 앞에서 세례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 온 게 아니라 자기가 지어낸 세례야 라고 대답하기가 두려웠습니다. 시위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전체가 들고 일어날 걸 감당할 자신이 없었기에 알지 못한다라고 꽁무니를 빼버렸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장면을 보면서 그 삼십이 절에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 말씀이 저에게 비추어집니다. 그래서 저에게 비추어진 말씀은 두려워하는 자는 진다. 두려워하는 자는 진다.
지금 우리나라는 체제 전쟁 중입니다. 총성 없는 전쟁, 치열한 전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칠십이 년 동안 지켜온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느냐, 아니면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사회로 가느냐, 이 전쟁이 이번 사 일오 총선에 달렸습니다. 왜냐하면 여당 대표가 공언을 했습니다. 총선 이후에 사회주의 개헌을 하겠다. 대통령도 공약을 했습니다. 연방제 개헌을 하겠다. 그러니 이번 총선의 결과에 따라서 사회주의 개헌으로 가느냐, 아니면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히 지켜내느냐가 걸려있는 중요한 총선입니다. 단순히 국회의원 하나 뽑는 게 아니에요. 이 전쟁에 두려워하는 자가 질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요한만큼은 참 선지자라는, 그렇게 믿었던 백성들이 이겼듯이, 그 절대 권력자를 이겼듯이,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의 공산당은 안 돼, 사회주의는 안 돼, 이런 신념이 백성들에게 가득하다면 백성들이 이길 겁니다. 자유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가 한국교회입니다. 정부는 한국교회의 코로나 방역을 이유로 해서 예배를 말라고 하니, 한국교회는 온라인 예배라는 명분으로 스스로 예배를 폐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가 지는 거예요. 교회가 세상 정부에 굴복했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백성을 두려워하지 않은 권력자들, 양들을 모른 채 했던 거짓 목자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의 빛에 비추어 오늘 하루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묵상해 봅니다. 그저 육체 정도 억압할 수 있는 힘 가진 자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쥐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을 경외하며 살아야 하겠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밖의 절대 권력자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믿음대로 되리라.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세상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믿음대로 되리라고 하는 이 믿음 가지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